안녕하세요. 시니어 컴퓨터 강좌입니다. 쉽게 천천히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리미어에서 우리가 전환 효과를 갖다가 한 몇 가지를 가지고 잠깐 강좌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주에 결석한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을 위해서 저번에도 제가 이래 순간순간 이래 올렸던 그런 강좌인데 다시 한번 이렇게 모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화면이 우리가 전환 효과를 많이 넣어야 될 영상이 있고 또 다큐멘터리 같은 것은 전환 효과를 거의 들어가지 않는 영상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건 많이 넣는 그런 영상을 위주로 한 그런 게 되겠습니다. 다음엔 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영상이 여러 개로 이렇게 나타났다가 분할됐다가 또 다시 원위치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돌아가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색상이 조정 레이어를 올려서 색상 변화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다음에는 우리가 offset 영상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전환하는 효과. 그 다음에 영상이 빠른 우리가 화이트 매트로 같은 그런 효과가 나는 게 되죠. 이런 효과. 이걸 가지고 잠깐 강좌를 한번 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에 이렇게 배열을 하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레이어 세 항목에서 조정 레이어를 하나 내고 그 다음에 색상 매트를 내겠습니다. 조정 레이어는 제가 그대로 조정 레이어를 하나 클릭해서 내면 되겠습니다. 색상 매트는 여기 아래 세 항목에서 색상 매트 클릭하면은 이렇게 확인을 하면은 어떤 색으로 할 거냐가 나옵니다. 저희들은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F6개 흰색 이렇게 해서 확인하겠습니다. 물론 조정 레이어는 요 영상과 조정 레이어와 색상 매트를 내어놓고요. 영상과 요 영상 사이에 조금 창을 올려 놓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효과 창에 보면은 물론 요 위에서 효과를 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효과 창에 보면은 자, 사전 설정이 있습니다. 사전 설정에 보면은 돌리기라는 게 나오겠습니다. 돌리기. 여기서 이 영상과 이 영상 사이에 이렇게 돌리기 전환 효과를 넣을 때 여기서 영상 앞에도 넣어도 되고 요 바로 뒤에 영상 넣어도 됩니다. 앞에 영상에 넣을 때는 클립 끝에서 돌리기, 뒤에서 넣을 때는 뒤 영상에 넣을 때는 클립 시작에서 돌리기가 되겠습니다. 저는 앞에 넣기 때문에 클립 끝에서 돌리기를 이렇게 넣겠습니다. 넣고 나서 영상을 보면은 이렇게 다음에 나오는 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조정 레이어를 이렇게 올리고요. 조정 레이어를 절반으로 분할을 하겠습니다. 조정 레이어의 길이는 본인이 알아서, 조정 레이어는 더 이래 눌키면 늘어지고 좁아지고 그렇습니다. 조정 레이어 원래 하나 내놓으면은 기본 시간은 5초입니다. 그래서 조정 레이어 두 개를 잘라서 역시 효과창에 비디오 효과에 그래서 스타일화에 보면은 duplicate라고 있습니다. duplicate를 이렇게 앞에도 올려주고요. 또 duplicate를 뒤에도 이렇게 올려줍니다. 올려주면은 기본적으로 화면이 4분할 되겠습니다. 효과 컨트롤 창에 보면은 duplicate라는 효과가 들어와 있고 여기서 카운트가 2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거는 2를 놔놓고 뒤에 거는 2로 되어 있는 것을 duplicate 카운트를 3으로 해보겠습니다. 3으로 하면은 영상이 9등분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다가 4등분 되었다가 또 9등분 되었다가 다시 원위치 되는 이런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조정 레이어를 또 다시 조정 레이어를 이렇게 올리고요. 이 조정 레이어의 우리가 보면은 시간을 이렇게 보면은 기본 5초입니다. 4.29 프레임이니까. 그래서 이것을 1초로 만들겠습니다. 1점 하면 1초가 되겠죠. 짧은 뒤. 그러면은 영상과 영상 사이에 타임자를 먼저 갖다 놓고 이렇게 이렇게 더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영상과 영상 사이에 이렇게 1초 조정 레이어가 들어갔습니다. 해놓고 비디오 효과에 이번에는 왜곡에 가면은 오프셋 효과가 있습니다. 오프셋 효과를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올리면은 여기 1초의 영상이 요 위에 효과 컨트롤 창에 여기서 이 사이가 1초가 되겠습니다. 타임자를 맨 앞에 두고요. 오프셋 효과가 들어와 있습니다. 중심 이동에 키프레임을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에 키프레임 주어졌습니다. 앞에 좌표는 X좌표, 뒤에 좌표는 Y좌표입니다. X좌표의 변화를 주면은 가로로 움직이는 영상, Y좌표의 키프레임을 작업을 하면 세로로 움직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가로와 세로를 한 번씩 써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가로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타임자를 뒤로 옮기고요. 이렇게 X좌표를 960으로 되는 걸 한 10배 정도로 올리겠습니다. 9600. 9600 하고 엔터를 치고 나서 영상을 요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요런 전환 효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정 레이어를 다시 이렇게 올리고요. 조정 레이어를 2등분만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조정 레이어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우스로 당겨서 길게 해서 많이 해도 되고 짧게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저는 기본만 가지고 2등분을 하고 색상의 변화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메뉴에 보면은 여기 색상이라고 있습니다. 색상을 클릭하고 옆에서 크리에이티브 여기를 가셔가지고 앞에 조정 레이어에 앞에 어두운 색 강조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 빨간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면은 색상이 빨갛게 됩니다. 여기서 강조 표시 색조를 한 번 더 클릭을 하면 더욱더 빨갛게 되겠습니다. 취향이 되겠습니다. 이걸 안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은 자, 이거 가다가 갑자기 꽃이 두 번째 조정 레이어는 예를 들었습니다. 요렇게 또 여기서도 한 번 더 강조색을 한 번 더 클릭하면 더욱더 새파랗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우리가 빠른 영상, 이런 영상이 다큐멘터리 같은 데는 전혀 필요가 없으나 이런 전환 효과나 이런 효과가 또 우리가 좀 광고 영상이나 홍보 영상 또 빠르게 박진감 있게 이래 전환되는 효과에서는 또 이게 많이 있어야 또 좋습니다. 자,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그래서 보면은 아까 우리 색상 매트를 하나 끄집어 내놨죠. 색상 매트, 여기서 색상 매트를 이렇게 하나 옮기고요. 색상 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으로 요게 5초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5초가 아니고 이번에는 1초가 아니고 2프레임으로 오른쪽 마우스에서 2프레임, 굉장히 짧은 겁니다. 굉장히 2프레임, 30초가 1초니까 2프레임이니까 15분의 1초가 되겠습니다. 2만 이렇게 입력을 하고 확인하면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작기 때문에 이때는 플러스 키를 툭툭 치면은 이렇게 나타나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났죠. 자, 요건 흰색, 그러니까 2프레임 흰색이 되겠습니다. 위에서 여기서는 타임자를 왔다 갔다 하면은 잘 이래 되지를 않습니다. 항상 효과 컨트롤 창에서 불투명도, 요거를 불투명도에 타임자를 여기 효과 컨트롤 창의 가운데 갖다 놓고 불투명도에 키프레임을 주고, 그 다음에 앞에서는 0, 뒤로 옮겨서도 또 키프레임을 0로 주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요게 가운데서는 100%, 여기서는 0. 그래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나 하면은 이렇게 보면은 번쩍 팍 하는 이런 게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하나 더 복사를 합니다. Alt 키 누르고, 이 다음부터는 이제 복사는 어떻게 하느냐는 여러분의 취향에 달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놓고 보면은 빠른 이런 전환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두 개 해놓고 여기에 또 복사를 더해서 또 요렇게 또 이렇게 또 복사를 이렇게 Alt 키 누르고 쭉쭉 당기면 복사가 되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런 효과를 내도 되겠습니다. 요거는 지우고요. 여기 이제 효과가 다 됐으면은 요거를 중첩으로 묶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중첩 묶고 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영상을 좀 줄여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좀 줄여서 더 줄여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영상이 예, 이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곳에 줄라 하면은 요것을 또 한 개 더 복사를 해서 요렇게 또 옮겨 놓고 여기서 예, 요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빠른 영상 홍보나 또 광고 영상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저번에도 이래 중간중간에 제가 강좌를 올렸는데 이번 주 수업에 두 사람이 결석을 하셔서 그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강좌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영상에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